이십오 년도 주요 알앤디 예산은 이십사 점 팔조 원 규모입니다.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를 통해 우선 이십사조 오천, 이십사 점 오조 원이 심의 의결되고 팔월 말 정부안 예산 최종 확정 시까지는 유월 이후의 예타 확정 사업, 다부처 협업 알앤디 예산 등이 추가적으로 조정 반영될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도 주요 알앤디 예산이 큰 폭으로 확대되는 만큼 이십오 년 정부 알앤디 예산 전체 규모도 이십삼 년 대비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부터 우리 알앤디의 체질 개선과 선도형 알앤디로의 전환이라는 큰 정책 방향 아래 알앤디 예타제도 폐지, 혁신도전형 알앤디 지원체계 구축, 출연연 공공기관 해제, 글로벌 알앤디 제도 개선 등 정부 알앤디 전반에 선도 도전의 디엔에이를 이식하기 위한 개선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십오 년도 알앤디 투자는 이러한 제도 개선의 바탕 위에서 최초, 최고에 도전하는 선도형 알앤디로의 포트폴리오 재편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럼 이십오 년도 알앤디 예산 배분 조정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 분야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가 혁신을 이끌 첨단바이오, 에이아이 반도체, 양자 등 삼 대 게임 체인저 기술과 최고 최초에 도전하는 혁신도전형 알앤디의 투자를 대폭 강화하고자 합니다. 먼저 에이아이 반도체는 이공삼공 삼 대 강국 실현을 목표로 차세대 범용 인공지능 및 에이아이 안전기술 등 미개척 첨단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한국형 에이아이 프로세서, 메모리 혁신기술 개발 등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반도체 간 생태계를 연계 확장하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첨단 바이오는 바이오 빅데이터 구축과 에이아이 활용 신약 개발 등 디지털 바이오에 집중 투자하고 바이오 제조 혁신의 핵심 인프라인 바이오 파운드리 구축과 차세대 첨단 의약품 및 치료제 확보 등 차세대 의료기술 개발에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양자 분야는 글로벌 협력 기반을 공고히 하는 한편 국내 연구 생태계 내실을 강화하기 위해 생태계 조성 및 코어 기술 확보에 중점 투자하고자 합니다.
이십사 년 첫 발을 내디딘 혁신 도전형 알앤디에는 일조 원을 투자합니다. 십 퍼센트의 개선이 아닌 열 배의 진보를 목표로 세계 최초에 도전하는 개척형 연구 등 우리 연구자들의 도전을 과감히 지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선도형 연구 생태계 구축을 위해 기초연구 및 미래세대 육성과 글로벌 알앤디를 착실히 지원하겠습니다. 기초연구는 역대 최대의 규모로 이 점 구사조 원이 되겠습니다. 혁신성과 전략성을 기반으로 미래 세대가 도전할 수 있는 환경 구축에 중점을 두고 투자하고자 합니다. 우수 연구자들이 후속 연구를 지원하고 세계적으로 태동하는 새로운 분야의 연구를 과감히 시작할 수 있게 지원하는 등 기초연구 지원 포트폴리오를 보강하여 지속적으로 투자하고자 합니다. 또한 자율, 책무성을 제고하는 블록펀딩 지원 방식 도입, 연구, 인력, 시설 등 패키지형 지원을 통해 혁신적 융합 연구를 수행하는 국가대표 연구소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젊은 연구자들이 차세대 연구 리더로 성장하고 이공계 석박사생들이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소홀함이 없이 책임지고 지원하겠습니다. 글로벌 알앤디는 선도국가의 협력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우수 그룹 간 최고 연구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올해 삼월 세계 최대 다자간 연구혁신 프로그램인 호라이즌 유럽에 아시아 최초 준회원국으로 가입한 만큼 본격적인 공동연구 수행을 적극 지원하고 삼 대 게임체인저 분야의 대표 글로벌 프로젝트를 통해 국내외 우수 연구자 간 공동연구 및 전략적 협력 등의 지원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선도하고 있는 첨단 산업 분야의 초격차 확보와 차세대 핵심 기술에 적극 투자하고자 합니다. 이 차 전지는 차세대 배터리 분야의 세계 최초 상용화, 상용화와 다양한 차세대 후보 기술에 중점 투자하여 글로벌 선두 수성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점유율 십 퍼센트 확 달성을 위해 첨단 패키징 기술 확보, 화합물 반도체 등 유망, 유망 분야의 투자를 확대하고 공공팹 내 첨단 공정 구축 지원 등을 통해 우리 fabless 기업들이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디스플레이 분야는 기술 초격차 경쟁에 앞서 나갈 수 있도록 오엘이디 등 양산기술 고도화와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등 차세대 기술에 적극 투자하겠습니다. 우주 분야는 올해 오월 개청한 우주항공청을 중심으로 역대 최초인 일조 원 이상 투자를 통해 우주 신산업, 서비스 창출 및 인재 양성과 더불어 차세대 발사체, 달 탐사 관련 지원을 확대하여 이천삼십이 년 달 착륙과 이천사십오 년 화성 도달 목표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급증하는 에너지 수요 대응을 위해 차세대 원자로 핵심 원천 기술, 청정 수소의 대량 생산, 유통, 활용 등 경제성 확보를 위한 핵심 기술, 산업공정 혁신과 글로벌 규제 대응을 위한 기술 개발에도 적극 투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과학기술의 투자를 강화하겠습니다. 국방 분야는 국가안보 수호의 근간이 되는 첨단 무기체계 개발, K방산 수출 분야에 투자를 확대하고자 합니다. 국민 안전과 직결된 공공 알앤디 분야는 국민의 온전한 일상을 파괴하는 마약, 딥페이크, 보이스피싱 등 신종범죄 대응에 투자를 강화하고 지진, 화재, 폭우, 홍수, 산업안전 등 국민 생명재산 피해를 최소화하는 안전체계 구축 지원을 위한 투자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년도 알앤디 예산의 주요 투자 분야와 특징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미래를 위한 국민들의 기대와 열망을 담아 소중한 세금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가치 있게 쓰여 국민들이 체감하는 성과를 창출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과 미래를 위한 큰 도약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드리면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